제가 요즘 이제 여기 신도시들을 뭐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정말 빵빵한 상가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지하로 내려가고 내려가고 주차장 진짜 잘 돼 있어요. 위에 위에 올라가 올라가 엄청 많이 잘 돼 있어요. 아파트들도 있지만 상가도 만만찮아요. 이제 신도시를 지으면서 무슨 무슨 아파트가 생기면 그 아파트 단지 안에 상가들이 다 있잖아요. 근데 아파트 단지 안에 상가들만 있는 게 아니라 상업지역이라고 또 이제 분양을 하지요. 그럼 그 분양된 상업지역은 전용 상가 지역일 거란 말입니다. 전용 상가 지역은 건폐율이 90%까지 되나요? 그리고 용적률이 1000%까지도 지어질 수가 있죠. 그러니까 정말 엄청난 올릴 수 있는 그 면적이 되는 거예요. 땅이 되는 거예요. 땅이 그러니까 효용이 높은 땅이 되는 것이죠. 왜 이렇게 많이 높게 짓느냐? 1층만 지어도 되는데 그러면 땅값이 비싸니까 건축비보다. 그러니까 땅값이 비싸니까 건축비에 비해서 그러니까 건축을 높게 짓는 게 원가 전략의 절감에 효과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좁은 땅에 높게 지으면 비싸게, 즉 이득을 많이 남길 수 있으니까 높게 크게 지어서 많이 많이 분양을 하는 거예요. 그럼 국가는 또 왜 그걸 허락을 한다고 말씀드렸나요? 취득세, 등록세, 물론 허가도 할 때도 돈이 되고 뭐 지역경제도 될 수 있지만 또 노동자들 많이 들어오니까 건축하는 그 노동자들이 또 돈을 벌 수 있는 고용 창출도 되니까. 그런데 취득세, 등록세 남길 수 있으니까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까? 정말 답답하다니까요. 예전에는 1층만큼은 공인중개사가 다 차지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1층은 상가가 무조건 다 공인중개사가 있어도 돼. 왜? 이 공인중개사라는 게 사무실 운영비는 임대, 월세 임대만으로 아파트 상가에도 굉장히 공인중개사 많았죠. 아파트 임대 알선만으로도 사무실 유지비가 나왔어요. 이거는 유지비는 월세 임대로 기본 베이스를 잡고 매매가 하나씩 이루어질 때마다 그 매매에서 목돈을 또 벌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공인중개사가 많이 있어도, 그렇게 많은 공인중개사가 있어도 다 먹고 살만 했다라는 것이죠. 망하는 공인중개사도 있지만 그래도 다 먹고 살만 했어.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시대가 변했잖아요. 뭐 다방, 방, 하여튼 인터넷 사이트에 월세 내놔. 인터넷 사이트에 게스트하우스 다 내놔. 당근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당근. 저도 당근에서 다 거래를 합니다. 당근에 월세 내놓으면은 무수히 전화가 많이 와요. 그만큼 당근이 보편화됐어. 심지어는 교차로 뭐 이런 데도 망했지 않습니까? 옛날에는 지역신문에다가 부동산 공인중개사에 내놓는 것도 돈이 아까우니까 지역신문에서 한 달에 6만 원씩 그 광고를 냈어요. 월세방 있음, 뭐 원룸 있음 이렇게 냈는데 지금은 그것도 필요 없어. 당근에 몇천 원만 내면, 몇만 원만 내면은 한참 써. 몇천 원으로 그냥 하루 이틀 광고 내면 우르르 월세 나와. 근데 누가 공인중개사 사무실에 월세 놓습니까? 월세 공인중개사에 놓는 사람은 아마 고려시대 때 사람 아닐까? 아, 그런 잊혀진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공인중개사들이 월세 소득이 없어졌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겠어요? 사무실 유지비가 예전에는 기본적으로 월세 소득에서 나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바탕 위에서 매매로 목돈을 벌었다고 했는데 지금은 사무실 유지비가 안 나오는 거예요. 목돈은 언제 벌지 모르고. 그러니까 사무실을 운영할 수가 없죠. 공인중개사들이. 때문에 오픈을 안 해요. 오픈했던 공인중개사들도 다 문 닫고 이제 철수를 하죠. 1층 상가에 공인중개사 예전에는 다 있었지만 지금은 어쩌다 어쩌다 하나씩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변화가 그만큼 있는 거예요. 1층 상가는 메가커피, 컴포즈 커피 대신 이제 공인중개사 자리 대신해서 그런 것들이 하나둘 들어오죠. 요즘에는 스타벅스도 잘 안 가요. 솔직히 말씀해서 경기 안 좋은데 누가 스타벅스에 가. 예전에는 이제 노트북 들고 공부하는 사람들이 스타벅스에서 주구장창 인터넷도 빵빵하니까 거기서 공부를 했는데 지금은 그나마도 안 가요. 컴포즈 커피 가서 그거 하고 있어요. 대신 맥도날드 가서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2, 3, 4, 5층은 어디로 갑니까? 넓은 평수 분양받아서 교통유발 분담금 들어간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관리비 들어가야 되잖아. 관리소가 너네 관리비 안 내? 임대 안 됐어도 관리비는 내야 돼. 그러면 이제 분양받은 사람이 어이구 우리는 그럼 공용관리비만 낼게요. 안 돼, 이 건물. 그렇게 하다 보면 유지할 수가 없어. 2, 3, 4, 5층 다 건물들이 텅텅 비어 있거든. 그러니까 관리비 안 낸다면 전기 차단할 거야. 전기 차단하고, 이거 불법입니다. 불법이지만 어떤 시흥경찰서 같은 경우는 그렇게 안 해줘요. 지들이 법을 모르니까. 그러면 힘없는 사람은 권력이 없으니까, 경찰의 권력도 없는 힘없는 사람은 그냥 관리소의 횡포에 당해야 돼. 결국은 건물도 누 것 됐냐, 니 것 됐냐, 누구 것 됐는지도 몰라요. 대신 거기에 투자했던 사람만 인생이 아작나는 것이지요. 그런 이제 사연들을 생각하면서 제가 신도시에 있는 그 빵빵한 건물 2층부터는 도대체 어디에 사용될까? 커다란 식당, 옛날에는 뭐 가라오케, 하여튼 그런 라이브 카페 많이 있었지만 지금은 그조차도 안 가는 시대고, 또 학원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옛날에는 오프라인 학원들이 그렇게 잘 됐는데 지금은 온라인으로 공부하고 너무나 좋은 그 온라인 방법들이 많으니까 학원들도 그렇게 성행하지 않아요. 정말 소수의 학원들만 그냥 유지될 뿐이지. 때문에 학원조차도 예전처럼 그렇게 많이 들어서지가 않는 이 시대인데 뭐에 사용될까? 참 궁금하기도 하더라고요. 쉽게 볼 일이 아닌데 국가가 세금 당장 받겠다고 국민의 그 주머니를 너무나 우습게 생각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요. 하여간 뭐 정치라는 건 내가 걱정할 건 아니니까 정치인들이 할 거긴 하지만 나는 뭐 까미 안 되니까 그냥 우리끼리 우리끼리 해본 이야기예요. 제발 그 신도시 상가 돈 번다더라 현혹되지 마시고요. 하여간 감사합니다.